이번 시간에는 법인 전환을 통해서든 아니면 신규 법인 설립을 통해서든 법인의 자금을 대표이사인 또는 이사인 내가 환수하는 방법, 즉 가져가는 방법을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방법인 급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또는 신규 법인 대표이사분들한테 본인이 받고 계시는 급여가 적정하다고 생각하는지 여쭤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의외로 생각보다 너무 적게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죠. 회사가 이익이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연봉이 대표이사 치고는 되게 낮은 금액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여쭤보면 다 세금 때문인 거죠. 개인 사업자를 하실 때 이익이 많이 나서 누진세율로 소득세를 너무 많이 내고 또 건강보험료 등을 너무 많이 냈기 때문에 그걸 피해서 법인으로 왔는데 내가 연봉을 너무 올려버리면 또 근로소득세로 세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법인으로 온 이유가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즉 본인은 대표이사로서 법인에서 뭔가 기여를 많이 하고 있지만 결국 세금 때문에 급여를 많이 못 가져간다는 얘기인 거죠. 개인 사업자일 때 매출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이 일억일 경우에는 우리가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의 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금이 싫어서 법인으로 가서 법인을 세운 이유가 개인 소득세를 많이 내기 때문에 세웠는데 또 급여로 많이 가져가면 법인 설립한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급여는 적게 책정하시고 지출할 일이 있을 때마다 회사 자금을 조금씩 가져가시는 거예요. 결국 이게 가지급금이 되거나 또는 나중에 법적으로 횡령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익잉여금 들어보셨죠? 미지급 이익잉여금. 좀 쉽게 설명드리면 어, 처음에 회사가 대표님한테 연봉을 일억으로 책정을 했는데 대표님이 이런저런 이유로 오천만 받아갔다고 치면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오천을 이익을 받겠죠. 그러면 그 금액에 대해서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법인세를 내야 되겠죠. 뭐 법인세율이 이십이 퍼센트면 그에 상응하는 법인세를 내게 됩니다. 즉 결과적으로는 법인 대표가 연봉을 많이 가져가서 세금을 내든 아니면 덜 가져가서 법인에서 세금을 내든 세금은 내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대표가 절약한 연봉으로 회사에는 이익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이익잉여금, 미지급 이익잉여금이라고 하는데요. 이 이익잉여금이 쌓이면서 회사 자산은 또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회사는 계속 이익이 늘어나서 부자가 되고 법인 대표님은 연봉도 작게 들고 가서 가난하게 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불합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든 세금이 과세되기 때문에 결국 회사만 부자가 되고 대표님은 거지가 되는 셈이죠. 그러나 아까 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에서 세금을 내든 개인이 가져가지 않은 돈에 대해서 법인에서 세금을 내든 세금은 언제든 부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법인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청산을 하든 그러니까 법인을 없애버리든 아니면 엠 앤 에이 방식으로 매각을 하든 어떤 식으로든 세금이 부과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법인을 설립했을 때 개인 사업자일 때 세금 많이 냈던 기억 때문에 너무 연봉을 적게 책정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짓일 수 있습니다. 세무사와 상담하셔서 대표이사의 수준에 맞는 적정한 급여를 가져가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져가지 않고 회사에 놔두면 언젠가는 법인에서 또 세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어떻게 했을 때가 제일 적정한지 시뮬레이션을 해서 급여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내는 세금인데 개인 세금이 무서워서 소득은 적게 가져가시고 법인 돈으로 지출하고 이런 부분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소득세가 무서워서 피한 이득이 결국은 법인에서 세금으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어떤 게 적정한지는 반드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대표이사의 급여가 책정되어져야 된다고 봅니다.